시린 얼굴을 내미는 설중매는 음력 마지막 달인 납월에 피어 납월매라 한다. 매화는 흐드러지게 피는 것보다 한 송이 한 송이 귀한 자태를 드러내며 애타게 다가옴이 백미라더니 납월매는 엄동설한에 꽃을 피우려더니 한 송이 한 송이 바깥 날씨를 가늠하면서 견딜만 하면 앞서 나와 낯을 붉힌다. 혹하니 어찌 얘만 있으랴. 인생살이 엄마리를 풀문들 없으랴. 동면을 깨려는 이들 눈시울마저 시린다. 적막강산이라 산도 절도 잠든 밤에 깨인 잠을 홀로 지새우는 납월 홍매에 언 가슴 내려놓고 기대고 싶다. 아는지 모르는지 가냘픈 꽃송이를 흔들어 아름답게 감싸주는 납월매. 납월매들이 손잡고 나와 진한 향내음을 품어내면 벌들도 매화향에 취해 비틀거릴만 하리. 네, 납월매였습니다.